안슬핑님 어서오세요. 오늘 알로에 스킨 로션 조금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날씨가 확실히 저녁 되니까 조금 선선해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엄청 더웠잖아요, 저녁에도. 근데 지금 좀 선선해진 느낌? 그래서 에어컨을 막 틀고 자면 약간 춥더라고요. 요새 날씨가 진짜로 막 낮에 막 덥고 습했다가 또 저녁엔 약간 조금 기온이 낮아지고 하니까 확실히 피부가 약간 건조해지는 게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막 땀도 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 알로에 스킨 로션. 네. 근데 오늘 얼굴이 좀 많이 붓게 나오네요. <laughs> 오늘 좀 얼굴이 약간 막 부은 것 같아요. 저녁 되니까. 네, 조금 간단하게 조금 안내를 해드릴게요. 저희가 알로에 스킨 로션 이렇게 있는데, 스킨이 저희가 펌프형이랑 스프레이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펌프형을 조금 더 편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스프레이형으로 조금 이렇게 약간 미스트같이 사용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알로에 로션. 알로에 로션은 펌프형이에요. 펌프형이 아무래도 조금 사용하시기 편하시니까 네. 일단은 제가 여름에 좀 끈적이지 않고 또 이렇게 촉촉한 수분을 좀 공급을 해주면서 촉촉하면서 좀 사용하기 좋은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크림 종류보다는 스킨 로션이 네, 지금 시기에 조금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제형을 조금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가 알로에 로션 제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앞으로 가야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런 제형이에요. 약간 뽀잉뽀징님 어서오세요. 요런 제형인데요. 이렇게 바르셨을 때 약간 실키한 느낌이에요. 약간 여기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실키한, 약간 광이 나는 좀 실키한 느낌인데요. 이렇게 발랐을 때 끈적임이 없고 굉장히 수분도 있고 촉촉하고 그냥 금방 이렇게 스며들어서 금방 날아가는 촉촉함이 아니라 약간 실키해서 조금 남아있어요. 예. 그래서 약간 수분을 이렇게 잡아줄 수 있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죄송합니다. 저희 집 강아지가 <laughs> 대형견이다 보니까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네, 그래서 요렇게 요거 같은 경우 약간 실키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발라볼게요. 잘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이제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로션보다는 조금 더 광택도 있고, 네, 실키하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네, 약간 요런 느낌 아시겠죠? 여러분 죄송해요. 잠시만요. 목이 마르다고. <laughs> 저희 집 사머리가 이제는 완전히 대형견이 돼가지고 엄청 커졌어요. 물을 조금만 주고 올게요. 죄송해요. 네, 요렇게 약간 실키한 느낌이기 때문에 바르고 나서 바로 이렇게 뭔가 날아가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피부에 남아있어요. 이렇게 좀 촉촉하고 조금 광택이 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스킨이 두 가지예요. 펌프형이 있고 스프레이형이 있는데 고객님들께서 주문하실 때 스프레이형이 편하시면 스프레이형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고, 알럽 유니님 어서오세요. 이렇게 펌프형이 편하신 분들은 펌프형, 네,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일부러 스프레이형을 사셔서 제가 일단은 제형을 좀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렇게 좀 실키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냥 여름철에 귀찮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스프레이로 이렇게 미스트처럼 사용하시려고 일부러 스프레이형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시면은 이렇게 펌프형을 하셔서 요게 알로에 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혹시 솜 집에 있으시잖아요. 솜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막 이렇게 하셔가지고 적셔가지고 냉동실이나 아니면 냉장고에 넣으셨다가 팩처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스킨이 펌프나 아니면 네, 스프레이형 이렇게 두 가지 중에서 하나, 네, 고르시면 되고요. 잠시만요, 여러분. 어이구, 우리 사머리. 네, 우리 사머리가 난리를 쳐놨어요. <laughs> 죄송해요. 네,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알로에 쪽 라인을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알로에가 사실 피부 진정 보습에도 효과가 있고 약간 부담이 없잖아요. 특히 여름철에 사용하시기엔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뭔가 soothing 젤 하나로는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렇게 알로에 스킨 로션이랑 함께 쓰시는 것도 너무 좋으실 거예요. 아이고, 우리 사머리가 오늘 <laughs> 어머, 엄청 흥분해가지고 <laughs> 엄청 많이 컸죠. 그때 아기 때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엄청 많이 컸어요.
네, 이렇게 다시 드릴게요. 그리고 요게 저희 화장품이 이중 기능성이에요. 미백이랑 주름 개선 같이 가기 때문에 사실 지금부터 우리가 피부가 좀 여름철에 많이 칙칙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많이들 관리를 하셔야 돼요. 특히 가을 되고 하시면 더 칙칙해 보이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일반 화장품을 쓰시기보다는 좀 기능성 쪽으로 미백 주름 개선 그렇게 가시는 게 훨씬 좋으시고요. 요거 아직 우리 soothing 젤 1058 또 혹시 항상 저랑 뭐 방송이 이렇게 엇갈려서 이렇게 방송 중에 사시고 싶으신데 못 사신 분들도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렇게 1058 지금 저희가 방송가로 7,600원에 드리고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 soothing 젤이랑 스킨 로션이랑 같이 사용하셔도 돼요. 1058 soothing 젤 여러분 아시죠? 요거 이제 보습제이기 때문에 스킨 로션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요즘에는 또 요게 겔 타입 요거 하나로는 조금 부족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 요런 거 저희 알로에 로션과 스킨을 함께 사용하시면 더없이 좋으시겠죠? 요거 제가 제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강아지가 아직 8개월인데 이렇게 커요. 강아지라기 보기 어렵죠. 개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엄청 큰데 이렇게 원액 100% 원액이고요. 100% 원액이고요. 저희가 뭐 색소를 넣거나 하지 않았어요. 네, 요런 겔 타입 껍질 제거하고 순수의 알로에 알맹이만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네, 요렇게 요런 느낌. 네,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 네, 요렇게 하시고 겔을 먼저 발라주시고 요렇게 또 알로에 로션을 함께 발라주시면 좋거든요. 네, 조금 더 촉촉하겠죠? 약간 더 보습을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입혀주신다는 마음으로 네, 이렇게 하시고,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스킨으로 쓰셔도 돼요. 그리고 화장품 같은 거 잔여물 닦을 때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세수하시고 피부결 정리하실 때 솜으로 이렇게 해서 한 번씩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아까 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그 솜 같은 거에 이렇게 쟁여가지고 냉장고나 냉동실에 넣으셨다가 이렇게 팩처럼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미스트, 뭐 평상시에 가지고 다니시면서 뭐 화장 같은 거 보수하실 때, 보정 화장 하실 때 그때 이제 미스트로 사용하셔도 훨씬 좋아요. 저희가 알로에 미스트도 팔아요. 근데 오히려 그 미스트보다 요 스킨이 훨씬 좋으시다고 고객님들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렇게 알로에 라인 중에 저희 스킨 로션 함께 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요거 하고 나서 이제 다른 방송을 또 하는데 오늘 이제 한여름 밤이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아요. 그쵸? 이제 서서히 이제 서늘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쵸? 금방 이제 뭐 가을이 올 것 같진 않지만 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여름밤 혼자 이렇게 감성 있게 좀 해보긴 했는데 <laughs> 지금 사머리가 너무 난리가 나서 너무 죄송해요, 우리 고객님들께. <laughs> 네, 아무튼 네, 요렇게 저희 알로에 라인이 주로 알로에 라인이 많이 있죠, 저희 퓨리가. 근데 고객님들께서 조금 막 헷갈린다, 막 여러 가지, 네, 워낙 제품이 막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네, 요렇게 스킨은 두 가지, 펌프형과 스프레이형, 그리고 로션은 펌프형 하나, 이렇게, 네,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구매하실 때 조금 적어주시면 좋겠죠. 어서오세요. 적어주시면 좋겠죠. 네, 어떤 형으로 달라 이렇게. 그리고 아직 1058 사용 구매하시지 못하신 분들은 요거 같이 한번 구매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요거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은 좀 짤방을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잠깐 한번 켜봤어요. 평일에 제가 저녁 때 시간에는 사실 좀 하기가 힘든데 요거 제형을 한 번씩 더 보여드릴게요. 알로에 soothing 젤 먼저 잠깐 할까요? 요거 색소 안 넣고 이렇게 투명한데 껍질 제거하고 순수 알로에 알맹이만을 가지고 99, 뭐 98 아니고 100%라는 거. 네. 저는 요새 약간 건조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발라도 발라도 좀 건조한 스타일이에요, 여름에도. 그래서 이런 데나 팔꿈치나 이런 거는 좀 겔을 발라줘요. 발꿈치나 이런 데도 조금 간지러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겔만 발라도 저는 충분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게 좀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로션이랑 스킨을 같이 알로에 라인을 좀 사용을 해주시면 훨씬 좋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로션을 한번 해드릴게요. 로션 제형은 저희 요건데 저희 브랜드가 퓨리가 있고 데이랑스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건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런 느낌이고, 약간 이렇게 해서 요런 일반 로션이 그냥 발라서 좀 이렇게 약간 날아간다? 금방 이렇게 없어진다? 이런 느낌이라면 얘는 약간 되게 실키해요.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실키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발랐을 때도, 피부에 발랐을 때도 계속해서 낭만 괭이님 어서오세요. 이렇게 촉촉하면서 피부결이 좀 실키해 보이는 느낌? 네. 로션 하나 가지고 또 이렇게 내는 게 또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로션은 워낙 노멀한 거고 요즘에는 워낙 뭐 크림도 잘 나오기 때문에. 송영견님 어서오세요. 요런 느낌이에요. 네, 요렇게고 그 다음에 요거 알로에 스킨. 어이구, 이게 미끄러워가지고. <laughs> 알로에 제가 스킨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얘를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왜냐면 화장 수정하실 때도 너무 좋고 평상시에 그냥 미스트로도 사용하시면 너무 좋기 때문에 알로에 순 거잖아요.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분사력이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일반 뭐 싸구려 그런 스프레이가 아니라 분사력이 되게 좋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한번 손에 뿌려볼게요. 이렇게 했을 때 얘도 약간 일반 그냥 뭐 정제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실키해요. 예. 그래서 피부에 뿌렸을 때 약간 촉촉하면서 실키해 보이면서 약간 쫀쫀해지는 느낌? 모공이? 네. 그래서 수정 화장 하실 때도 이걸로 지어내셔도 너무 좋아요. 갖고 다니시면서 그냥 이렇게 미스트처럼 그냥 일반 사용하셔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세수하고 나서 스킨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이렇게 펌프형이 있어요. 두 가지 종류인데 스킨은 펌프형이 있어요. 얘는 스프레이형이고, 펌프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장솜 같은 데다 해서 피부결 정리하시는데 사용하셔도 너무 좋고, 아니면 그 화장솜을 좀 재워가지고 냉장고나 냉동실에 넣었다가 이렇게 팩처럼 사용하셔도 돼요. 네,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뭐 아니면 화장 지우실 때 요즘은 약간 뭐 건조해서 뻑뻑하다 이렇게들 많이 말씀을 하세요. 네, 그래서 그런 거 하실 때도 좀 사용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희 알로에 soothing 겔을 평상시에 이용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알로에 스킨 로션도 같이 이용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고, 아니시면 평상시에 알로에에 좀 관심이 많거나 뭐 알로에 라인이 사실 무난하잖아요. 쓰시기도 편하시고 그럴 때 좀 같이 사용하시면 너무 좋으실 거예요. 지금 저희 집 대형견이 <laughs> 지금 사머라 안녕하세요 해봐. 사머라, 사머리 이리 오세요. 사머리. 이제 이 향이 나니까 이게 싱그러운 약간 알로에 향이 나요. 그러니까 맛있나 봐요. 맛있는 냄새가 나서 그런지 너무 지금 흥분을 했어요. <laughs> 사멀 이리 오세요. 사멀이 앉아. 사멀이 앉아. 앉아. 네, 어서 오세요 여러분. <laughs> 앉으세요. 앉아. 앉아. 사멀이 앉아.
그래서 지금 딱 쓰기가 좋아요. 저도 제가 써보니까 약간 크림 쪽보다는 지금 한창 날씨가 왔다 갔다 하고 겔 하나로는 좀 뭔가 부족한 느낌이 난다 싶으시면 이렇게 스킨 로션 같이 사용하시는 거 너무 괜찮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알로에 스킨 로션 요거 한번 보시고, 또 만약에 제가 이제 방송을 조금 있으면 <laughs> 종료를 해야 되는데 그 스토어에 가시면 저희 상세 페이지도 있어요. 네네. 그리고 만약에 방송 중 아니시더라도 만약에 구매하시게 되면 뭐 상담 문의나 아니면 뭐 배송란에 뭐 원하시는 뭐 타입에 대해서 스킨이 스프레이형이랑 펌프형이 있어요. 네, 그런 거를 조금 저는 스프레이형을 주세요, 아니면 펌프형을 주세요 라고 펌프형 스프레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챙겨서 다 보내드리고요. 또 닉이 다 이렇게 나오시니까 네네, 저희가 잘 챙겨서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저녁 때 잠깐 한번 짤방을 좀 틀어봤어요. 제가 그때 교통사고 난 이후로 조금 몸이 안 좋아서 집에 약간 쉬고 있거든요. 바깥에 좀 나가지 않고 약간 잘 붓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아까 처음에 방송 딱 시작하는데 깜짝 놀라서 너무 부어가지고 와, 이거 좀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무튼 여러분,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알로에 스킨 로션 그리고 1058 soothing 젤 약간 설명을 해드렸고요. 내일 또 제가 낮에 방송을 잠깐 좀 열려고 해요. 열려고 해서 그때 또 뵙는 걸로, 네, 하고 오늘 조금 방송을 종료를 해야겠네요. 여러분들 이 시간대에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내일, 네, 내일 또 방송 때 많이 많이 좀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